배우 황정음이 두 아들과의 일상을 공유했다. 지난 29일 황정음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오늘도 끌려옴. 너가 좋으면 나도 좋아, 너가 좋으면 나도 좋아 라는 글과 함께 근황을 담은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 이날 공개된 사진 속 황정음은 아들과 함께 추운 겨울 밖으로 나온 모습이다. 붉은 색상이 인상적인 패딩을 입고 환한 미소를 짓고 있지만 다소 지친 듯한 모습이다. 품에는 갈색 곰 모양 인형을 안고 있다. 다음 날인 30일 황정음은 고강도 세무조사를 받았다. 황정음 측은 탈세 의혹은 부인했다. 이날 황정음 소속사 Y1 엔터테인먼트는 황정음은 2023년 국세청의 세무조사에 임했고 세무당국과 세무사 간 조율 과정에서 해석에 관한 의견 차이로 발생한 추가 세금을 납부했다라고 밝혔다. 이어 이들은 보도된 바와 같이 건물의 매입, 매각 과정에서의 세금 문제는 없었으며 고의적인 탈세나 미납 등 그 어떠한 불미스러운 일 또한 없었다라고 강조했다. 한편 황정음은 2016년 이영돈과 결혼해 슬하에 이남을 뒀지만 최근 파경했다. 이후 공개연애를 했으나 2주 만에 결별했다.